얘들아, 여기
나 개느려.
야, 나 어렸을 때 유튜브에서 비밀명이었다고
68쪽을 보세요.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읍내를 갔다 오려 그래요. 왜 그러냐면 양식을 얻으려 그래. 양식을 얻으려 그러는데 보세요. 여기 보면 가장이 나서는데, 가장이 나서는데,
가장.
가장이 나서는데 그게 무슨 소리? 어찌 될지는 가봐야 아는 일이니. 그때는 일이 없었죠. 굶어 죽어 거의 그냥 도포나 꺼내와요. 이런 거를 이제 뭐라 그러니? 그냥 큰 소리 치는 거죠.
네.
요거는 뭐냐면은 내세울 것도 없으면서, 내세울 것도 없으면서 큰 소리 치는 흥부.
가장.
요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한자성어로 허장, 밑에다 쓸게요. 허장성세라고 해요. 허장성세. 허풍 떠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아이고, 우리 집에 장이 무슨 장이 있단 말이요.
가장.
어허, 닭장은 장이 아닌가. 가서 내 갓도 챙겨내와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이거를 뭐라 그러죠?
언어 유희.
언어 유희. 그치.
오,
미쳤네.
어떻게 아냐?
몰라.
언어 유희를 통해 웃음을
유발.
굉장히 해학적이네.
유발함. 그렇지.
뭐야?
해학적이죠. 이런 거를 해학이라 그래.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슬픈 상황이냐. 근데 이 상황에서 웃음으로 승화라 그러죠. 그래서 이 숭고한 아름다움이죠.
네.
네.
문학의 숭고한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 대박 메가.
제막메가처럼.
왜 잘하네.
갓은 또 어디에 있답니까? 뒤뜰 굴뚝 속에 가봐요. 세상에 갓을 어찌 굴뚝 속에 두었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웃긴 거야 이게. 그런 게 아니라 지난번 국상 뒤에 어느 친구한테 흰 갓 하나를 얻었는데 우리 형편에 칠에 쓸 수도 없고 하얀 거 쓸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연기에 그을려 쓰려고 굴뚝 속에 넣어둔 지 벌써 오래요. 참 어때요? 이것도 슬픈 상황에서 웃음을
슬퍼요.
말.
유발하고 있죠. 곤궁.
웃음을 유발함.
어떻게 네 문맥을 딱 보면 딱 봐도 이제 거지잖아, 거지.
그러니까 그건 아닌데.
곤궁이라는 거는 얘들아, 곤궁이라는 거는 있잖아.
뭐라고?
그냥 가난보다도 더 어떤 거예요? 아주 곤핍하고 궁핍하고 곤고하고 궁핍한.
화가
그러니까 가난보다도 더 어때요? <laughs> 완전 가난보다 더 극에 달한 가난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만하세요. 그지요, 그지.
기초소득자.
기초도 안 되지. <laughs> 아유, 이때는 복지 이런 게 없고 그냥 굶어 죽었지 뭐.
희양. 중국 난민.
어?
중국 난민.
그러니까 막 굶기를 밥 먹듯 하는 사람이죠.
남수단 재건축.
출생 신고도 안 돼 있네. 남수단 하층민 아니야?
어. <laughs>
가난보다도 더 가난한 게 곤궁한.
거의 그냥 출생 신고도 안 돼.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을 좀 이렇게 잘 사용을 해야 돼. 그래서 문맥에 맞게 이렇게 쭉 이제 서술을 할 수 있도록 좋겠어요. 도포라는 거는 뭐냐면은 두루마기를 얘기를 해요. 두루마기. 근데 요게 이제 남자의 예복으로 겉옷이에요. 두루마기. 그 다음에 국상이라는 거는 국민 전체가 상중에 상복을 입던 왕실의 초상을 국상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예요?
어? 왕실의 초상.
초상이 뭐예요?
왕실의 어느 분이 이제 돌아가신 거죠. 초상 몰라?
아, 죽었을 때 입는 옷이요? 그 뭐 이상한 거 입고 3년 동안 방문.
어, 그거를 이제 국상이라 그래요.
네.
흥부가 그렇게 저렇게 의관을 갖추는데 모양이 볼만했다. 그리고서는 헛망건을 여기서부터 헛망건을 꺼냈을 때 여기서부터 비식이 내려간다까지 흥부의 외관 묘사고요. 어설프게 양반 체면을 차린 흥부의 모습에서 해학미가 드러남.
헌 망건을 꺼냈을 때 물레줄로 줄을 삼고 아주 그러니까 행색이 어떻다는 거예요? 행색이 아주 거지 같죠?
추라해.
<laughs> 행색이 거지죠? 근데 양반이라고 갖출 건 또 다 갖춘 거야. 부채도 들고 막 이런 거 보세요. 여기 다 꼬매가지고 막. 갓에 떨어진 파립은 노끈을 총총 매어 가끈 삼아 달아쓰고 다 떨어진 고이적삼 살점이 울긋불긋 고이적삼에 살점이 울긋불긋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 살이 보이는 거죠. 발바닥은 뻥 뚫리고 목만 남은 헌 버선에 집 대님이 희한하다. 헐고헌 대도포에 구멍이 숭숭. 12도막 이은 띠 가슴에 둘러 질끈 매고 한 손에다가 곱돌 담뱃대까지 들었어요. 또 한 손에다가 떨어진 부채도 들었어요. 죽어도 양반이라고 여덟 팔자 걸음으로 어십비식이 내려간다. 비식이 내려간다.
어시피시기가 뭐예요?
어십비식이 뭐였겠니? 이렇게 이렇게 여덟 팔자 알죠?
아, 팔자걸음.
이렇게 이렇게 걷는 팔자 걸음 하는 거야.
짝으로는 원래 좋은 원래 양반 걸음이에요.
양반들이 팔자 걸음 해야 돼. 점잖게 뛰면 안 돼. 비가 와도 어때요? 비가 와도 양반들이 뛰면 안 돼.
걸어가요.
<laughs> 겹불은 쬐면 안 돼. 겨 있죠? 겨. 그 뭐니 쌀 털고 난 그 있잖아. 겨.
아,
그걸로 불 떼면 어때요? 연기. 막 연기 일어나잖아. 그거 쬐면 안 돼요.
왜요?
아, 양반이니까. 양반들을
따뜻하잖아요.
격식 차리기.
격식.
아유, 뭐지?
최탄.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걱정이 하나 있어. 근데 이렇게 다 갖출 건 다 갖췄어. 근데 걱정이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은 빈털터리가 되었을 망정 나는 반남 박씨 양반이 아닌가. 아전들한테 존대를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반말을 하면 자기 부탁을 안 들어줄 거 아니야. 기분 나쁘니까. 그러니까 곡식을 안 꿔줄 테니까 이 일을 어찌하나. 이건 뭐예요?
민.
흥부의 고민이죠. 흥부의 고민. 형편은 부탁을 해야 돼, 남한테. 근데 양반 체면에 존댓말을 할 수도 없고 반말을 할 수도 없고 고민이 생긴 거야.
살려면 존대해야지.
살라 그러면 존대를 해야 되는데 양반이니까 또 중인들한테 존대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뭐예요?
고아제.
산존대.
지키려 고민하는 흥부. 양반 체면을 지키려 고민하는 흥부의 이제 모습이 나타나 있죠. 그러다가 이제 무릎을 탁 쳤다. 옳았구나. 생각이 하나 났어요. 이게 애매하게 하는 거죠. 끝을.
네.
애매하게. 옳았구나. 고와 제로 달아서 웃음으로 닦는 것밖에 어떨 수가 없어. 그리고 하하하하하 웃는 거, 고로 하라고 로고 하하하 이런 식으로 모르제 하하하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러죠. 요거를 뭐라 그래요? 아전들에게 존대를 하지 않으면서도 그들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위해 떠올린 방법.
아, 다음 시간 수학이야.
수학 점수.
점수 나와요. 다음 교시.
수행도 나도 안 타봤는데.
떠올린 방법.
오, 나 죽었다.
네, 자살할래.
뭐 연준이 맨날 국어 시간에 뭐 수학만 하는데 수학 잘 받겠지 뭐. 수학만 맨날 그렇게 문제집 무지하게 풀더구만.
나 레전드로 수학 조졌어요. 그거보다 못했는데.
아, 근데 이번 시, 아,
나 80점대 나오면 어떡하지? 아, 레알, 나 80점대인데.
자, 그 다음에 백시장 기후 안녕하시오.
제일 잘 본 게 80.
누구의 아주, 그러니까 놀부가 어떤 거야?
78, 73.
요 백시장이 뭐냐면 남의 형을 높여서 부르는 말이거든요. 누구겠어요?
바로 놀부,
놀부.
놀부예요.
놀부의
놀부의 근데 소문은 온 동네에 <laughs> 다 난 거야. 놀부의 소문이 다 났죠?
무슨 수업?
왜 그렇게 했어요? 아주 못됐다는 소문이, 놀부가 행한 게 뭐라 그러냐면 똥 누는 애가 있으면 주저앉힌대.
아, 맞다. 아, 미친.
<laughs> 그 다음에 남의 호박이 있잖아. 호박이 이렇게 크고 잘 자라면 거기다 말뚝을 박는 거야.
어,
놀부가 아주
미친놈이네.
심술 부려요.
하여간 <laughs> 재밌다 그래야 돼? 못됐다 그래야 돼?
조선시대 권력 가진 지석인데.
놀부. 이게 아주 재미나게 이제 그 판소리니까 판소리계 소설이잖아요. 그 판소리에는 아주 재미나게 묘사가 되어 있어.
수박 있었나 조선시대에?
심지어
놀부가 하는 일.
옛날 동화보면 수박 있지. 선생님, 조선시대에 수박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있지 않을까요?
호박이라 그랬는데 아까.
수박. 아니 호박 말고 수박이요.
수박도 있겠지. 아닌가? 그때 수입이 감자 고구마도 수입이 된 거니까.
몰라요. 없었다는데. 로츠도.
맞아.
원래 로츠 없었대.
아, 맞아. 중국에서.
어.
원래는 그럼 백김치였나? 우리 김치가?
네.
맞아요.
백김치?
백김치였대요.
그래가지고요, 여전하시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몰라. 나 백김치 싫어.
형에 대해서 욕을 안 하죠. 착하죠. 하하하하 이렇게 그냥 웃음으로 얼버무리는 거죠.
불쌍하다.
관자라는 거는 뭐냐면 망건에 달아 상투에 동여매는 줄. 여기 요거죠. 여기. 근데 요거를 이제 신분에 따라 금으로 하기도 하고 옥으로 하기도 하고 호박, 마노, 대모, 뿔, 뼈 이런 재료를 사용해서 여기에 뭐가 나타나 있겠니?
신분?
신분도 나타나 있지만 재력.
재력. 제가
그치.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행색을 보고 재력을 알 수 있었죠. 그러니까 행색이 중요하긴 하지. 이 사람은 그냥 어딜 가도 <laughs> 어떻겠어. 양반은 양반인데 아유 가난한 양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위에 가난한 양반. 불쌍해.
그 다음에 아전은 조선시대의 중앙과 지방의 관아에 속한 구시라치. 구시라치.
박수가
뭐냐면은 이방이야. 이방, 뭐 형방, 뭐 그죠? 응? 육방. 육방이죠. 육방. 아전 조선시대에 벼슬 하는 공무원이죠. 지금 말로 하면은 뭐겠니? 행정직 공무원 정도? 동사무소 공무원 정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응.
오늘 좀 소음이 발생할 수도 있대. 외벽 공사에. 자, 그 다음에.